국내 최초로 이렇게 멈추지 않고도 달리면서 충전하는 전기 오토바이가 나왔습니다. 와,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기술이에요. 그동안 전기 스쿠터 기름값이 안 들어간다, 엔진오일 교환 안 해도 된다, 1년 2년만 타면 400만원 500만원 절약하고 오토바이 값을 뽑는다, 다 알면서도 안 타던 이유가 불편해서 그랬단 말이죠. 주행거리도 짧고 배터리 다 떨어지면 3시간씩이나 충전하고 기다려야 되는데요. 일반 오토바이는 주유소에서 3분이면 기름 넣고 계속 타는데 배민이나 쿠팡 배달 저녁에 잠깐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를까, 그걸 언제 충전하고 있냐고. 그래서 아무리 절약이 된다고 해도 본업으로 뛰는 라이더분들은 그런 걸로는 배달을 할 수가 없었는데요. 이제는 됩니다. 작년까지 국내 모든 전기 이륜차 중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로 환경부 인증 신기록 세웠던 V1 기억하시죠? 바로 이누리에서 새롭게 선보이는 OK1 프로 전기 스쿠터가 나왔습니다. 삼성전자 수석연구원, 카이스트 기계공학 박사 출신의 엔지니어분들이 혁신을 만들었습니다. OK1 프로는 주행 중에도 충전이 되기 때문에 멈추지 않고 달릴 수 있는데요. 여기 발판에 있는 메인 배터리를 안장 시트 쪽에 있는 배터리가 충전을 해주는 특허 기술입니다. 안장 시트 배터리는 BSS라고 해서 요즘 편의점마다 많이 보이는 배터리 스테이션 크루 배터리가 들어가 있는데요. 대기업인 LG에너지솔루션 사내 기업이라서 확실히 보급이 잘 되고 있기는 한데, 보시는 것처럼 이게 뭐 서울 수도권에만 좀 밀집되어 있지 2025년 3월 기준으로는 경주에 3개, 울산에 12개 빼면은 지방은 전혀 없거든요. 25년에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천안 확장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어쨌든 아직 없으니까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스테이션이 많이 밀집되어 있는 강남, 신림 뭐 이런 곳에서, 와, 여기는 진짜 많이 깔려 있긴 하네요. 이런 지역에서 배달을 하시는 경우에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초록불이 들어와 있으면 충전이 완료된 거고요. 주황색 불은 충전 중인 배터리인 겁니다. 내가 사용하는 배터리를 빼서 1초 정도 이렇게 대고 있으면 소리가 나옵니다. 그럼 이렇게 둘 다 넣고 배출되는 배터리를 갈아 끼우면 되는데요. 한 30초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다만 문제는 이것도 불편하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배터리 팩 하나가 30A의 용량이거든요. 이 배터리 스테이션을 이용하는 스쿠터들이 기본적으로 두 개씩 장착을 합니다. 그런데 이 배터리가 항상 새 것만 있는 게 아니니까 컨디션도 다 다르고, 또 두 개의 배터리로 70km 주행이 가능하다고 선전은 하지만 절대 불가능하죠. 겨울철에 전비 효율 떨어지죠. 경사로 많은 지역은 배터리 빨리 닳고요. 또 그렇게 70km씩 타려면 30km, 40km 속도로 정속 주행했을 때의 기준일 건데, 아니 도대체 누가 그렇게 배달을 하냐고요. 배달하시는 분들은 빨리 콜 잡고 배달하는 시간이 곧 수익인데 대부분 풀 스로틀로 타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기 스쿠터 배터리도 엄청 소모가 빨라집니다. 저 같아도 어차피 무제한인 요금제니까 이 뭐 에코 모드나 노멀 모드가 아니라 스피드 모드로 시원시원하게 탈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40km밖에 주행거리가 안 나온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누가 배터리를 방전 직전까지 타겠어요? 잔량이 한 10%만 남아 있어도 불안해서 교체를 하러 가야죠. 그런 것들을 생각해보면 30km마다 배터리를 교체하러 가야 된다? 이건 정말 불편합니다. 아무리 과장 포장을 해도요, 이제는 소비자들이 다 경험을 했고 더 잘 압니다. 타사 모델 중에는 배터리가 4개나 장착된다고도 이야기하는데요. 그런데 2개는 장착이 된 거고 2개는 그냥 여분 배터리로 싣고만 다니는 거예요. 이 앞에 배터리를 다 쓰면 바꿔서 교체하는 용도로만 가지고 다니는 거죠. 오토바이 중량이 한 40km 늘어나고 전비 효율도 떨어지고, 뭐 그래도 이 30km, 40km마다 스테이션을 매번 찾아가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을 하는 거겠죠. 자, 그런 면에서 혁신이라는 말이 나오는 겁니다. 메인 배터리를 스테이션 배터리로 상시 충전하는 방식은 기술 특허를 받았고 국내에 유일한데요. 올해도 국내의 모든 전기차 중에 환경부 인증 시험에서 가장 긴 주행거리 140km 인증을 받았습니다. 타사 환경부 인증 주행거리가 한 50km밖에 안 나오는 제품에 비하면 차원이 다른 수준인 거죠. 만약에 전기 스쿠터를 알아보고 계시다면 업체에서 주장하는 최대 주행거리는 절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CVS40이라는 정부 인증 시험 거리가 얼마나 나오는지 꼭 확인하셔서 속아서 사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배터리가 위험하지 않냐 하시는데요. 우리나라 전기이륜차 축전지 안전시험은 이렇게 높은 곳에서 떨어뜨리기도 하고 물속에 완전히 침수시킨 후 배터리가 작동하는지도 체크합니다. 이중 연소시험은 1100도의 화염 상태로 3시간이나 관찰을 하는데요. 이 시험을 통과해야만 보조금이 나오는 겁니다. 이게 2024년도부터 엄청나게 까다로워지면서 기존에 보조금을 받던 전기 스쿠터들이 이 시험을 통과하지 못하고 대부분 단종됐습니다. 이건 소비자 입장에서 정말 잘된 일입니다. OK1의 배터리 방수 방지는 IP67, IP65 등급인데요. 장마로 한 달 내내 비가 쏟아지고 폭우가 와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차별화는 몇 가지 더 있는데요. 계기판은 8.5인치로 넉넉한 크기고요. 터치스크린입니다. 여기가 메인 배터리 상태, 여기는 스테이션 배터리 상태, 주행거리나 주행 모드, 주행 정보, 회생제동 시스템 제어를 직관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전륜, 후륜 모두 14인치로 도로 피드백을 반영한 설계인데요. 이렇게 휠이 14인치 정도는 돼야 안정적인 주행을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전기 스쿠터 인휠 모터 방식은 타이어 교체 같은 일반 정비가 불편하다는 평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유지 보수가 쉽도록 자동차와 동일한 5V 고정 방식을 채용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이중 서스펜션이 아니라 단일 서스펜션 설계가 되어 있는데요. 저도 이런 모델은 처음이라서 좌측으로 우측으로 코너링을 할 때 균형 밸런스가 괜찮은지 정말 신경을 써서 타봤단 말이죠. 그런데 전혀 이질감을 느끼지 못했고 안정성이 매우 좋았습니다. 브레이크는 넉넉한 크기의 디스크 브레이크로 CBS 방식입니다. 배달하시는 분들의 편의성도 갖췄습니다. 거의 모든 라이더분들이 겨울철에 필수로 사용하는 게 핸들 열선인데요. 따로 센터에 방문해서 개조하고 이렇게 달 필요 없이 열선 기술 자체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12V 멀티 케이블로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해서요. 겨울철에만 쓰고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핸들 왼쪽에 있는 버튼으로 열선을 켜고 끄고 온도를 올렸다가 내렸다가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터치 스크린에도 표시가 되죠. 짐대를 설치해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top box를 달 수 있고요. 배달하시는 분들은 매번 키를 뺐다 꼽았다 돌리고 여간 불편한 게 아닌데 이렇게 간단한 터치로 전원이 들어오는 NFC 스마트키 방식을 지원합니다. 상시 충전할 수 있는 USB와 C타입 포트가 있고요. 왼쪽, 오른쪽 물병이나 소지품을 보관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음료 같은 간단한 배달을 할 때 손쉽게 걸 수 있는 고리도 당연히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루 종일 배달하시는 라이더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오래 타도 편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안장이 볼록하게 올라와서 밀림이 없는 디자인이고요. 기본 안장이 저처럼 키가 작은 분들이나 키가 뭐 160 이하인 분들도 편하게 탈 수 있는 낮은 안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OK1의 소비자 가격은 550만 원인데요. 여기서 환경부 보조금을 200만 원가량 지원받고요. 쿠루와 이누리 자체 할인이 154만 원. 그럼 고객 부담금이 189만 원이 되는 건데요. 다른 전기 스쿠터와 다르게 OK1은 배터리 충전기가 별도로 필요 없잖아요. 차량을 인수받을 때 배터리 충전기를 매각하면 20만 원을 또 할인받습니다. 그럼 고객 부담금이 169만 원에 구입할 수 있게 되겠죠. 이렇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 보조금 말고도 스테이션 업체인 쿠루에서 지원하기 때문인데요. BSS 구독형 월 14만 9천 원에 무제한 요금제로 쿠루 스테이션을 1년간 이용하는 조건입니다. 전업 배달이라면 절약이 되실 거고요. 나는 한 달에 기름값이 15만 원이 안 넘어간다 하시면은 1년만 사용하시다가 해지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누리에서 300대 한정으로 59만 원 상당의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는데요. 방수 커버, 고급 키링, 핸들 열선, 고정형 짐대나 슬라이드 짐대 이거 다 드리고요. 이누리 포인트를 10만 원 드린다고 합니다. 포인트는 소모품을 사거나 아니면 2년 후에 또 보조금을 받고 기변을 할 때 현금처럼 할인을 받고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출고를 할 때 화물차에 실어서 배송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서울, 경기, 인천 탁송료가 88,000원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 배송비도 무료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OK1 프로의 제원은 최대 속도 90km/h, 최대 주행거리 환경부 인증 140km입니다. 모터 출력 7.2kW, 939rpm, 등판 능력은 환경부 인증 29도, 승차 정원은 2명이고요. 공차 중량은 130kg입니다.
사이즈는 길이가 1970mm, 좌우 전폭이 695mm, 높이는 1270mm입니다. 시티고의 높이는 제 키가 170cm니까요. 발 착지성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증기간은 배터리, 모터 2년 또는 2만 km, 그 외의 소모품을 제외한 기타 부품은 1년 또는 1만 km 보증이 됩니다. 오늘 보신 OK1 프로는 내 주변에 스테이션이 많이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구매하시고요. 지방에서 배달을 하시는 분들은 V1 제품을 추천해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리뷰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